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worthy, 가치가 있는 이러한 표현을 자세히 여러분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어적 노력 가치가 있습니까? 당연히 있습니다. 좀 더 효과적 결과를 위해서 Q5 English가 여러분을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worthy라는 것은 태생적입니다. 그 자체로 가치나 자격이 있는 거죠. 그리고 핵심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대로인 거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deserve란 표현과 많은 경우 호환이 될 수 있는데요. 호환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You've decided to become a pastor. It's a worthy calling 혹은 cause. Have decided 그러면 결정했다. 최근에 결정했다. 그리고 결정이 유효하다라는 느낌이죠. 그래서 너는 목사가 되기로 결정했다. 이것은 가치 있는 calling이다. 부르심이다라는 뜻입니다. 천직이라는 느낌이죠. 또는 cause, 대의 명분 이렇게 되는데 이 경우는 거의 의미 차이가 없게 됩니다. Worthy cause 아주 좋습니다. Worthy calling 아주 좋고요. Every citizen is worthy of our attention and time. Be worthy of 이런 식으로 쓰는데요. 이것을 deserve라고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물론 태생적 가치가 있고 원래가 그렇다란 느낌으로 했을 땐 worthy를 따라갈 수 없죠. 그러니까 모든 시민은 우리의 시간과 관심을 당연히 누릴 자격이 있다. 시민들이 어떤 일을 열심히 해서 잘해서 결과를 이루어서가 아닙니다. 태생적으로 원래 시민들은 그렇다란 느낌이 전달될 수 있죠. 글쎄요, 이 말은 아마 정치인들이 하는 내용일 것 같은데요. 모르죠. 또 다른 분들이 얘기할 수도 있고요. Your story is worthy of reading. 너의 이야기는 읽을 가치가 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알아듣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be worthy of 한 다음에 ing 이런 구조를 거의 쓰지 않는다는 거죠. 차라리 영어에서는 be worth ing을 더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면 왜 안 쓰느냐? 그 나라 사람들의 말하는 특징이죠. 거기서 잘 안 쓰는 거죠. 우리말을 하는 외국인들이 가끔 우리가 쓰지 않는 구조의 국어를 구사했을 때 알아들을 수는 있죠. 하지만 어색하게 들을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 worth ing 그래서 your story is worth reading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worthy라는 단어를 한 단어로 쓰지 않고 앞에 바로 그냥 명사를 붙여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The plane was not airworthy. 그 비행기는 공기 가치가 없었다. 비행기가 공기의 가치가 있다 없다. 무슨 말이죠? 이때 공기라는 것은 날다라는 뜻을 갖게 되는 표현입니다. 즉, 비행하기에 안전하다 이란 느낌인데요. 어떤 검사 같은 걸 해보았을 때 그리고 어떤 기준 같은 걸 적용시켰을 때 거기에 통과했다란 느낌이 되죠. 마찬가지로요.
It'll make your content newsworthy. 이것은 너의 컨텐츠를 뉴스의 가치가 있도록 만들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Newsworthy는 뉴스의 가치가 있다. 간단하게 이해가 됩니다. 이젠. 그럼 컨텐츠라고 지금 국어로 했는데 왜 영어로는 content죠? 일반적으로 컨텐츠라고 하면 목차가 됩니다. 어떤 책이나 이런 데 목차 있죠? 그런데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컨텐츠는 단수로 쓰게 됩니다. Content. 그래서 이 부분도 혼동이 될 수 있거든요. 복수로 쓰면 목차다, 단수로 쓰면 컨텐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He is worthy to be remembered. 그는 기억될 가치가 있다. 아무 이상 없이 들리죠? 네, 우리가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구조 거의 잘 쓰지 않습니다. Be worthy 다음에 to 동사 원형, 특히 이렇게 수동 형태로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다 능동 형태로 쓰면 어떻습니까? 더더욱 더 쓰지 않습니다. 즉, be worthy 다음에 to 동사 원형 거의 안 쓴다. Be worthy 다음에 of ing 거의 안 쓴다. 이렇게 아예 기억하시고요. 오늘 다른 문장 속에서 나온 예문들을 좀 더 활용해 보실 것을 저는 강하게 제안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worthy만을 따로 떼어 보았습니다. 은근히 쉬워 보이는데 은근히 어렵습니다. 반복이 정말 많이 필요할 듯 보이는데요. 꼭 반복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오늘 내용에서 보셨던 worthy의 명사, worth죠. 그리고 value, 가치 이렇게 되는 표현인데요. 두 단어가 은근히 혼동이 되거든요. 다음 시간에 이 두 단어를 자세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